볼까요? 예. 그런 대력을 들어들 보아라. 네 그런 대력을 니들어 보아. 계집어 행실로서 여봐라 추천을 어량이면은 니집 부원에다 그래를 메고 남이 얼마 모를까 헌디서 은근히 뛰는 것이 옳지. 광활로 의지 않고 또한 이곳을 논디 보면 녹음은 우건이고 방초난 부르러 암내 퍼들은 주룩장 두르고 진내 퍼들은 첩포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 펑퍼져 광풍이 불면 흔들 우줄우줄 춤을 출제 외시 같은 두발 맵시는 백운가 내가 했든 홍석자락은 펄렁 도련님이 보시고 너를 불렀지. 내가 무슨 말을 하였단 말이냐. 잔말 말고 건너가자. 그때요 춘향이와 이도령이 사랑하러 노는데 꼭 이렇게 놀는 것이야. 이리 보느라 옷고 놀자. 이리 보느라 옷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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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지. 이 내 사랑이로다. 한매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다르 부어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조 푹푹 떠 반같이 수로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앵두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사탕 해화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당도 없지 지루지하니 왜 가지 당첨에 먹으라느냐? 지금 털털 개살구 작은 이도령 서는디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하장 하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밖을 웃어라 잇속을 보자. 아내도 내 사랑아. 우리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진도아랑 조금만 부릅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물 넘어 담 넘어 임 숨겨놓고 호박잎만 더 울러울 날 속이네. 아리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날 타려 가거라 날 타려 가거라. 네 심중에 꼭 있거든 날 타려 가거라. 아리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웬 구구인가 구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나 가세. 아리아리랑 세리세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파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차 허야기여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